천오백사십삼 년 마침내 우리가 딛고 있는 땅 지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태양은 지구를 밀어내고 우주의 중심이 되었고 움직이던 하늘은 멈춰섰습니다. 천오백사십삼 년 그 해에 코페르니쿠스의 천구의 회전에 관하여가 출간되었고 이를 시작으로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바뀐 건 우리를 둘러싼 모든 것들에 대한 지식과 인식뿐이었지만 그것만으로도 세상을 바꿀 충분한 힘이 있었죠. 다시 천오백사십삼 년 과학혁명은 시작되었고 근대 과학이 출발했으며 새로운 생명과학이 탄생했습니다. 천오백사십삼 년을 과학혁명의 해라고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혁명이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인류사의 많은 혁명들이 그렇듯 많은 조건들이 필요했죠. 그 중 하나는 발전된 인쇄술입니다. 요하네스 구텐베르크. 천삼백구십 년 독일의 마인츠 도시에서 태어난 그는 동전을 만드는 작업장에서 영감을 받아 금속 활자 인쇄술을 개발했습니다. 그 덕분에 비교적 값싼 책이 대량으로 만들어져 많은 이들에게 보급될 수 있었고 어떠한 지식이든 널리 퍼질 수 있었습니다. 과학혁명에 필요한 또 하나는 그림이었습니다. 르네상스를 통해 발전된 예술과 더욱 정확하고 사실적으로 그리고자 했던 화가들의 노력으로 책에는 다양한 삽화가 삽입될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예술적으로 그려진 그림이 아니라 사실에 근거한 정확한 삽화에 의해 독자들의 이해를 돕고 그를 통해 상상에만 의존해야 했던 그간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었죠. 하지만 아무리 좋은 조건들이 갖추어져 있더라도 변화의 시도가 항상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배적인 사상과 이를 지지하는 강인한 권력 앞에 무수히 많은 이들이 무릎 꿇어야만 했습니다. 당시 그 무엇보다 필요했던 것은 용기입니다. 자신을 제외한 모든 이들이 진리라 믿고 있는 위대한 고대 학자들의 견해가 감히 틀렸다고 말할 용기. 많은 사람들과 학자들로부터 손가락질받고 질책받으며 이단아라 멸칭받을 용기. 그리고 끝까지 자신은 틀리지 않았다고 믿고 도전할 용기입니다. 이들의 용기로부터 과학혁명은 시작되었으며 그와 함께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새로운 생명과학이 탄생했습니다. 과학혁명의 시작을 알리며 생명과학의 이야기는 왓라이프와 함께 앞으로도 계속됩니다.